여러분 안녕하세요. 신학입문, 신약성경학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공부할 내용은 신약 성경학의 정의 및 과제, 역사, 또 범위, 특성, 내용, 그리고 어, 여러 우리 학교 신학학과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학에 관한 가장 오래된 정의나 가르침은 네, 실제로 플라톤의 대화, 국가 이런 부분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플라톤이나 아리스토텔레스의 체계에서 언급이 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모든 학문보다 아, 이제 신학이 원래 우위였으나 철학이 신학을 앞서가는 그런 현상들이 있기는 하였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신학이다라고 할 때 스토아학파에서는 여러 여섯 개의 철학적인 영역 분야의 맨 끝에 위치하기도 했고요. 어, 그리고 여기에서 대체적으로 신학이다라고 하는 것은 아주 오해가 없으셔야 되겠는데, 우리가 이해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서의 신학이라기보다는 용어상으로 테오스 그리고 로고스, 합성어인 테올로기아, 하나님에 관한 말씀들이다라는 그런 문자적인 단어 개념에서 신약이라는 그 테올로기아가 어디에서 나왔나 하는 것을 설명할 뿐이라는 것을 예, 확인시켜 드립니다. 그래서 실제적인 신약학 또 신학의 내용은 기독교 신학 개념의 시작인 이 세기부터 시작이 되고 있는데요. 네, 교회의 신약 성경 증언들, 증인들, 또 제자들 이후로 초기 교부들에게서 먼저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재차 말씀드리지만 여기에서는 우리가 이해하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에 관한 말씀이 아니라 처음 시작은 신학적인 용어, 신들에 관한 언급에서 여기에서 이제 저스틴의 대화에서부터 그리고 알렉산드리아의 클레멘스의 글, 그리고 유세비우스의 글들에서부터 이때에 가서야 우리가 온전하게 이해하는 하나님에 관한 가르침이 바로 이해되기 시작했는데, 기독교 신앙이 이제 헬라 선교를 위해서 사용이 되는 과정 가운데 신학이라는 헬라어 용어가 차용되기 시작을 하면서 이 테올로기아, 이런 테올로기라는 표현이 생성되었다라고 하는 언어에 대한 기원을 말할 뿐입니다. 실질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고 난 다음에 참된 신학의 개념이 무엇인지, 그리고 또 참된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가 온전하고 올바르게 계시되었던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신약 성경학의 정의 과제로 들어가도록 하겠는데요. 신약 성경 내용의 이십칠 명의 여러 증인들을 통한 동일한 하나님의 말씀, 그것을 다양성과 통일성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네, 이러한 것을 그 시대의 관점에서 그리고 그 말씀이 전해지는 오늘날까지 이천 년 동안의 역사의 관점에서 그것을 공시적이고 통시적이다라는 표현을 하는데, 이러한 모든 것을 이해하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신약, 성경을 읽는 사람은 누구나 신약 성경의 본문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나고 말씀을 알고 또 말씀을 인정하고 그리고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고백하게 되는 신앙 고백을 통해 믿음의 길을 발견하고 그 길로 나아갈 것을 지향하는 것이 신약 성경학의 과제가 됩니다. 특별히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성경 안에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임이 여러 기자들을 통해서 증언이 되고 있습니다. 먼저 요한복음이 기록한 요한복음 기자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복음서 그리고 신약 성경의 목표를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밖에 고린도 후서 진리에 관해서 우리가 말할 뿐이다 라는, 그리고 이 진리를 통해서 우리가 온전하게 되는 것을 목표로 한다라는 말씀을 전해줍니다. 네, 그래서 신약 성경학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모든 기독교의 선포와 신학의 근본 토대가 되는 초기 기독교의 신앙의 증언인 신약 성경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학의 역사를 볼 때 모든 기독교 신학이 성경적으로 특별히 신약 성경의 말씀에 따라 논증되었던 역사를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계몽주의의 기초에서 십팔 세기 말에 이르러서 학문적인 연구 대상으로 신학이 연구 방법에 따라 여러 부분으로 나뉘어 연구되고, 그래서 이제 신약 성경학이 독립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것의 처음 시작이라고 보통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천칠백팔십칠 년에 성경신학과 그동안에 있었던 변증신학, 교의신학의 구분과 이들 양자가 지니는 목적의 올바른 정의에 관하여라는 이러한 요한 필립 가블러의 강연을 통해서 성경신학과 조직신학, 오늘날의 조직신학이 구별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천팔백 년, 천팔백이 년에 간행이 된 신약성경의 성경신학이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에서 구약신학과 신약신학이 분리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신약 성경학 자체가 지금처럼 독립적으로 하나의 기독교 신학의 학문 분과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많은 분들이 신약 성경학의 내용에 대해서 또 신약 성경 신학을 초기 기독교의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이후의 역사와 관련해서 설명하라는 시도들이 있었고, 그 당시에 급진적인 면에서 종교사적인 관점에서도 파악하려는 시도도 많이 있었고, 그리고 십구 세기, 이십 세기에 교육 개념의 방법으로 신약성경 성서신학의 교과서랑 그 밖에 그리스도 역사와 사도들의 신학이다 라고 하는 내용들이 하나의 교육 교과서로서 기독교 신앙을 가르치는 기독교 교육 교과서로서도 연구되기 시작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학의 역사와 관련이 되어서 오늘날 이십 세기 이후로 이십일 세기의 논의는 성경 전체는 하나이다. 신구약 성경이 하나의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는 이해를 갖습니다. 또 초기 기독교의 신학 역사를 배경으로 하고 있다. 역사 가운데 인간의 구원을 위해서 직접 우리에게 계시, 자신을 계시해 주신 삼위일체 하나님의 처음 역사의 기록이다라는 성격을 갖습니다. 여기에서 근본적인 신약 성경학의 기본적인 내용에 대한 질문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생긴 질문 제기는 뭐냐면 예수님의 선포 내용은 무엇이었을까? 예수님의 사역의 내용은 무엇이었을까? 또 예수님의 생의 모든 역사에 대한 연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아, 그리고 또 이러한 모든 내용이 신약 성경 이십칠 권이라는 다양한 기자들에 의해서 증언이 되고 있는데 이것이, 이것이 하나님의 기본적인 하나의 말씀이다 라고 하는 우리의 신앙 고백에 대해서 어떻게 더 깊이 그 이해를 타질까 하는 것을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신약 성경학의 범위는 그러므로 이십칠 권 지금 현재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이 됩니다. 여기에 기본적인 내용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것을 동일하게 증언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구원자가 되신다라는 기쁜 소식과 복음을 증언하는 이러한 내용이 가장 핵심 내용이 됩니다. 이십칠 권의 성경책을 세 권으로 크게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보통 역사서라고 하는 복음서와 사도행전, 그리고 그 밖에 이십이 개의 기본적으로 서신 형태를 띤 책들로 구별할 수가 있습니다. 네 개의 복음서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입니다. 마태에 따른, 그리고 마가에 따른, 누가에 따른, 요한에 따른 예수님의 초기 생애 역사에 대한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지상 사역을 증거합니다.
네, 이러한 구분은 그러나 사 세기부터 명확하게 구분이 되어서 네, 오늘날 여러 표현들로 특징들이 이렇게 그림으로 네, 마태에 대한 복음, 인간에 대한 이해, 또 사자로서의 마가복음, 어, 황소로서의 누가복음, 그리고 독수리로서의 요한복음이다라는 이러한 흥미로운 예, 해석도 낳기도 했습니다. 네, 이렇게 네 개의 복음서 다음에 사도행전이 언급이 됩니다. 사도행전은 누가가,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가 함께 기록한 네, 연작 시리즈 두 번째 책에 해당이 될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해서 그리스 로마 세계에 이르기까지 기독교가 확장되던 기독교의 초기 역사에 대한 보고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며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라고 하는 말씀의 내용이 바로 계속 끝까지 잘 네, 이어지고 있는 사도행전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밖에 이십일 개의 서신이 있고요. 요한계시록도 요한계시록 이 장 삼 장에 일곱 교회에 보내는 서신의 형식을 통해서 묵시 문학으로 또 역사서로 이렇게 큰 묵시 문학이다라고 하는 묵시록의 범주로 발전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십일 개의 서신 가운데 열네 개의 바울 서신을 포함해서 일곱 개의 초기 바울 서신들 그리고 또 후기 바울 서신들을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별히 바울 서신은 바울이 옥중에서 기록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를 옥중서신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예, 바울이 후대의 선교사들, 목회자들을 위해서 또 제자들을 위해서 후계자들을 위해서 기록한 목회서신이 있습니다. 교회를 섬기는 후배를 위해 기록한 디모데전서, 디모데후서, 디도서가 있습니다. 그 밖에 전체 기독교 교회와 기독교 전체 교인들을 향하여서 신자들을 향하여서 보편적으로 보내는 일곱 개의 서신, 야고보서, 베드로전서, 베드로후서, 요한일서, 요한이서, 요한삼서, 유다서가 있고요. 예, 이들의 어떤 보편적인 수신자를 공동으로 하고 있다라고 해서 예, 공동서신이다 라고 하는, 여기에 공동이다라고 하는 것은 예, 공통, 보편적인 서, 수신자를 대상으로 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의 끝에 요한계시록이 위치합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다양한 문학 형태 그리고 다양한 예수님의 제자들, 기자들을 통해서 외형상 구분될 수 있는 형태상의 다양성을 넘어서 내용적으로 통일성을 이룹니다. 그 주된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계시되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되겠습니다. 네, 여기에 특별히 신약 성경의 순서가 예수님의 그 복음의 시작으로부터 시작해서 초기 교회 생성과 교회 역사인 사도행전, 그리고 나아가 마지막 날들에 일어난 하나님의 구원을 기술하는 요한계시록을 통해 구원의 역사를 기점으로 구성이 되고 있는 것 볼 수가 있겠고요. 네, 지리적으로는 우리가 지금 여기 세계 지도를 가지고 왔는데요. 네, 이 세계 지도 가운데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쪽에서 좌측에 있는 네, 요 지역이 네, 처음 기독교의 태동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시작이 돼서 예, 우측에 예, 우리나라 이쪽 극동 아시아에까지 복음이 선포되는 예, 그러한 내용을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의 역사, 기독교인들과 교회의 신앙과 생활을 위한 표준과 규범으로서의 구원의 역사는 신약 성경 전체의 내용, 그 정경화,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기준이 된 정경의 결과를 반영하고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간략히 말씀을 드리는 것은 예, 처음에 예수님이 복음을 구두로 전하시고 그리고 이것이 예, 오늘날의 문서 형태로 되기까지 대략 오십 년부터 백삼십 년 사이에 팔십 년간 네, 이것이 계속 복음이 전해지면서 변개함이 없이 그대로 초기교회에 여러 지역으로 선교가 되면서 오늘날의 신약성경이 되고 바로 그것이 신약성경, 정경, 참된 신앙과 생활의 기준, 캐논으로서의 역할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신약성경의 특성은 네, 그 가운데서 특별히 세 가지를 먼저 보도록 하겠는데요. 네, 처음에 지금 말씀드렸던 대로 예, 기독교의 선교 역사로부터 시작이 되어서 그 선교 역사 가운데 말씀이 구두로 선포되면서 예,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를 거쳐서 예, 계속 예, 그것이 함께 모아지고 그래서 오늘날에 기록된 형태가 되었다라는 그러한 특성을 갖습니다. 그 다음에 특별히 구약 성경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계시하고 알려준 메시아를 예언한 기독교 성경의 두 번째 부분이다라는 점이고요. 그 다음에 특별히 가장 중요한 것은 예나 지금이나 어떠한 경우에도 변함이 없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직접적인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 그것이 신앙 증언을 통해서 더 분명하게 전해졌다라고 하는 것을 특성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정경 문서들이 그래서 네, 처음에 한 권의 책 이십칠 권이 처음에 따로따로 전포가 시작이 될 때에 교육과 선교와 그리고 예배를 위한 지침 강독서로 사용이 되면서 예, 여러 곳에서 받아들여지고 그리고 선, 선교가 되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전파가 되었던 것을 예, 언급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이 베드로후서 삼 장 십오 절에 예, 바울도 그 받은 지혜대로 너희에게 이같이 썼다. 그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였다. 그래서 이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라고 하는 네, 하나님의 말씀에 성령 감동과 함께 여기에서 변개함이 없는 오늘날까지 하나님의 말씀으로서의 권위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네, 리옹의 신학자 이레네우스라는 사람은 백팔십 년경에 왜 네 개의 복음서냐라고 하는 얘기를 예, 이 네 개의 다양한 네 명의 기자들을 통해서 다양성 속에서 복음의 진리 전체가 비로소 그 빛을 드러내게 된 것이다. 동일한 사실을 전하고 있다라고 확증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정경의 온전한 형태들이 네, 곧바로 선포된 것, 삼백육십칠 년 알렉산드리아의 아타나시우스의 삼십구 개 부활절 편지에서부터 분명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 하면 이때부터 이십칠 권이 시작이 되었다라는 것이 아니라 이미 처음 초기부터 하나님의 말씀이 이십칠 권의 형태들의 기초 형태들이 전해지고 있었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는 내용입니다. 그 밖에 오늘날에는 이제 신약 성경학의 범위에서 그 당시 신약 성경학을 모방한 책들, 또 그 밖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내용들 가운데에서 다른 사람들이 자 자신들의 이해 가운데서 설명한 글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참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는 들어가지 않고요. 그래서 설명이나 해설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것을 위경들이다라고 부릅니다. 여기에 묵시서, 서신, 네, 그리고 거짓 서신, 이것은 이제 저자가 네, 신약성경의 저자가 아니라는 것이 분명한 것이고요. 그 밖에 여러 복음서들의 형태가 있고 교회 질서를 위한 디다케, 클레멘스 이서 등이 있습니다. 네, 특별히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하실 수 있는 것 가운데 그러면 신약성경의 장과 절은 언제 구분이 되었는가라고 할 때 네, 처음에 헬라 원문으로 기록이 될 때에는 네, 장절 구분 표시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천년 동안에 계속 연구를 하고 그래서 네, 교회가 인정한 장 구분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천이백오 년경에 스테판 랑톤에 의해서 구분이 되고, 그리고 현재 절 구분은 로버트 스테파누스에 의해서 성경이 출간이 될 때 천오백오십일 년도에 절 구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제 신약 성경의 특성으로서 두 번째 부분은 구약 성경과 관련이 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가장 오래된 초기 기독교 선포의 중심에는 구약 성경 인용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구약 성경에 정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구약 성경을 예수님의 해석의 방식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이고 메시아라는 그러한 관점하에서, 그래서 그리스도의 빛하에서 구약 성경을 이제 바르게 해석하고 이해하는 부분이 초기 교회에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신약 성경이라는 그런 명칭은 언제부터 시작이 되었을까요? 보통은 고린도후서 삼 장 십사 절과 관련을 짓습니다. 그래서 거기 내용을 보면 저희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라도 구약을 읽을 때에 그 수건이 오히려 벗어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다. 오늘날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에 수건이 오히려 그 마음을 덮었도다라는 바울의 언급이 있습니다. 이 내용은 무슨 말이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고 난 다음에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구약 성경을 성령의 삼위일체 하나님의 성령의 조명하에서 온전히 이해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 읽기와 관련이 되어서 여기에 구약이다라고 하는 언약, 계약 혹은 유언장의 의미가 나오는데, 그래서 이제 그 백성을 위한 하나님의 계약으로서 구약 성경은 이스라엘의 역사 안에서 하나님의 이전, 여기에서 예시다라고 하는 것은 시간적으로 오래돼서 낡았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기본적이다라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네, 그러한 내용이 하나님의 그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신 사랑의 계획, 구원의 계획이 네, 처음 표시가 된 것이 구약 성경이다. 그리고 신약 성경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궁극적으로 새로운 것, 질적으로 온전한 것이 실행이 된 내용이 신약 성경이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신구약 성경 사이에는 연속성과 불연속성이 놓여 있고요. 하나님의 구원사라는 관점에서 공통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 밖에 신약 성경의 특성은 가장 중요한 특성인데요. 여러분, 신약 성경, 네, 인간의 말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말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인간의 증언, 네, 제자들, 인간을 통해서 전달되었기 때문에 그것은 인간적인 성격을 띈다라고 할 때 기본적으로는 틀린 말이 됩니다. 네, 기자들이 인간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성령의 감동하에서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약 성경의 기록, 첫 원 기록자는 하나님이 되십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은 기본적으로 인간과 하나님의 말씀이다. 두 가지가 아니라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이고 참된 신약 성경 증언의 내용이 됩니다. 그러므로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다 라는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디모데후서는 예, 믿음의 후배들에게 전해주는 목회자들을 위한 서신이라고 부르는 목회 서신입니다. 이제 신대원에 입학하신 여러분들, 예, 앞으로 사역자로 세워질 때 이러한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에 대한 확고한 믿음 하에서 공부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예, 마찬가지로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 절에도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신약성경 이십칠 권 각권의 내용은 지금 계속 강조하지만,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와 계시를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간은 구원을 받아 구원, 네, 하나님의 나라, 곧 죽어도 생명을 이, 유지하는 영생에 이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네, 바울의 서신들도, 바울의 후기 서신들도, 또 공동 서신들도 동일한 내용을 갖고 있고요. 그러므로 신약 성경을 연구하고 네, 또 공부할 때 가장 중요한 내용은 무엇이냐? 네, 우리 보통 네, 학자들이 그동안에 해석한 이천 년 동안의 인간의 해석의 책들은 네, 비판하고 조금 이제 살펴보기 위한 그것을 이제 의심이다라고 부르는데요. 물론 그 어폐가 있지만 의심의 해석하기 가능합니다. 그러나 신약 성경을 연구한다라고 하는 기본적인 이해에서는 틀린 말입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신약 성경 연구는 신앙과 생활의 기준이 되는 우리의 하나님의 구원의 사랑의 메시지가 기본적인 그리고 동일한 내용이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구원주로 믿는 사람으로서 믿음의 해석학, 경청의 해석학, 순종의 해석학이 온전하게 적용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재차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 가지 참고 문헌들이 있는데요. 이제 신대원 삼 년 동안 잘 배우시기를 바라고요. 끝으로 우리 신약학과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장로회신학대학교 신약학과의 과목들, 필수로 신약연구개론, 그리고 신약서기 방법론들이 있고요. 그 밖에 중요한 과목들, 신약신학, 또 성서 배경사, 신약성경 공부, 예, 이러한 내용들이 있고, 또 각 과목별로 공관복음, 산상보훈, 요한복음, 또 누가복음, 사도행전, 바울서신들, 또 여러 내용들이 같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헬라어 원문 읽는 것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 헬라어를 선수 과목으로 공부하고 또 이 학기, 삼 학기 동안 신약 원전 강독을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밖에 여러분들에게 추가로 설명드리는 것은요. 네, 매번 이제 성서학 연구원이 신약 전공 교수님들 그리고 구약 전공 교수님들을 중심으로 함께 연합해서 네, 저희가 연구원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신구약 성경 성서학 연구를 하고 또 매해 네, 두 번, 또 매 학기 두 번씩 일 년에 네 번 네, 정기 발표회, 네, 심포지움이 있고요. 그 밖에 여러 가지 네, 이러한 내용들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또 국제학자들이 네, 일 년에 한 번 이상 꼭 발표 오셔서 네, 국제적 교류를 통해서 우리 학교가 세계교회와 신학과 또 대화와 협력을 증진할 것을 목적으로 하는데, 네, 우리 학교 연구원 가운데 가장 먼저 세워진 천구백구십일 년 삼월에 세워졌고요. 네, 그 이전에 성지연구원이 이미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네, 세워진 성지연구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역사적, 지리적, 고고학적 배경을 심도 있게 연구하고자, 그리고 성경을 이해하는 데 기여하고, 또 세계 삼 대 종교가 만나는 이스라엘 지역의 복음을 통한 화해와 선교의 사명을 실천하고자 저희들이 매 학기 신약 교수님, 구약 교수님을 중심으로 성지 답사를 기획하고 있고, 또 오늘날 예루살렘의 성지 연구소를 예, 아마도 이제 전 세계에서 이제 우리나라만 이제 두 개 갖고 있는데, 그 가운데 우리 학교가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세워서 개설하고 있습니다. 많이 활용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여기 여러 목적 사업들 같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오늘 강의는 네, 간략하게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더 상세하고 자세한 내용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네, 삼 년 동안 열심히 공부하시기를 바랍니다. 장로회 신학대학교에 오신 것을 환영하며, 또 장로회 신학대학교에서 경건과 학문을 잘 연마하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러한 귀한 목회 사역자로 잘 훈련받는 보람차고 뜻깊은 신대원 생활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기원합니다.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